그날은 GG키 빼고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초 소닉TV 여성 프로게이머 홍소연 선수와 그리고 전태규 선수의 대결인데, 뭐 전태규 선수는 홍소연 선수가 아예 스타판에 발을 못 들이게끔 오늘 경기 깔끔하게 이기고 시집을 가게 하겠다. 왜냐면 홍소연 선수가 지금 88년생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27살이면은
예, 나이가 꽤 되네. 예.
그렇죠. 근데 만약에 오늘 전태규 선수를 이기면 홍소연 선수의 도전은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뭐 27이면은 뭐 요즘은 뭐 20대에 결혼 잘 안 해요, 여자들도.
네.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또 말씀드리면 뭐 지금 그 시청자분들은 다들 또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임홍규 선수의 머리를 삭발시키게 만든 그게 바로 이제 홍소연 선수인데, 물론 임홍규 선수가 적으로 안 했습니다만, 네, 그래도 임홍규 <laughs> 선수 입장에서 충격이었고, 네, 전태규 선수 지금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맞아요. 네.
아, 그럼요. 임홍규의 부종이 전태규의 토스보다 나을 수도 있다.
네.
예. <laughs>
진짜로 <laughs> 어떤 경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홍 선수가 오늘 3대0을 이기면 전태규 선수가 진짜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진짜 이렇게 웃자고 한 소리가 아니라 자신은 이제 스타를 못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진지하게 2주 전부터 스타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예, 비공개식으로.
네.
아마 픽스스타리그 할 때보다 더 열심히 연습했어요.
그래도 한때 언겠네 starleague에서 준우승까지 갔었던,
그럼요. 예.
네.
네, 정말 강했던 선수인데,
그 전태규가 심한 그 뭐 속칭 토막, 예, 토스전 막장. 예, 그래서 그렇지 테란전하고 저그전은 진짜 셌거든.
네, 테란전이 특히 확실히 셌죠.
예, 예.
네.
그런 점을 생각을 할 때 홍소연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여성 게이머라고 해도 테란으로 전태규 protoss 이기는 거는 그냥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네. 아, 그렇죠.
예, 예, 전태규가 정신 차리고 또 연습하고 그랬다니까요.
자, 전태규 선수와 홍소연 선수의 경기. 야, 솔직히 해설자분들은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그냥 뭐 재미로 보는 거니까요.
저는 그 지금까지 소닉 TV에서 펼쳐졌던 스타 대회 경기에서 가장 예상하기 어려운 경기다.
네.
<laughs> 아, 나 그래도 전태규를 믿습니다.
아,
네.
예, 예.
저도 전태규 선수를 믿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홍소연 선수도 이긴다고 하면 10초 starleague 볼 수 있는 여성 최초 진짜 얼굴도 이쁘고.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전태규를 믿는데 은근 이제 졌으면 해.
네. <laughs> 아, 솔직히 전태규 선수가 제가 대한민국 아저씨들의 자존심을 지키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근데 아이디는 큐티걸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하는 거죠.
<laughs>
예.
네. 그래도 전태규 선수와의 또 인연이 있어서 오랫동안 봐왔기 때문에 아마 그 NHN starleague 강민 선수에게 패배했을 때보다도 더 충격이 있을 거거든요. 오늘 지면.
<laughs>
아마 그 프로게이머 인생에 있어서 가장 그 상처받는 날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홍소연 선수가 이겼으면 하는 마음까지도
네. 아.
아, 그럼요. 아유, 재밌는 막 대박 이슈가 터지면은 아주 뭐 좋은 거니까.
공존합니다.
근데 아, 태규가 좀 그러기에는 좀 너무 안 돼서, 예, 아유, 뭐
그래서 저 선수 결혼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저는 차라리 전태규 선수가
네.
심란합니다.
결혼을 안 한 상태였고 여자친구가 없는 상태였다.
아.
그러면 저도 홍소연 <laughs> 선수한테
네.
작업이라도?
뭔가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결혼됐거든요.
네.
그치. 사실 뭐 이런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네가 너무 이뻐서 져줬어, 오빠가.
아, 작업 멘트.
<laughs>
예.
핑계라도 될 수 있는데. 예.
네, 이제는 안 돼요.
자, 여기 진짜 운명이 걸린 게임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전태규 선수가 지면 홍소연 선수에게는 진짜 starleague의 기회가 있을 거고, 예, 전태규 선수가 이기면은 예, 그런 자존심을 지키게 되는 루나 더 파이널입니다.
그럼요. 예.
첫 경기 가보도록 하죠.
아, 전태규는 아이디가 지금 큐티걸인데 홍소연 선수는 아이디가 또 데미무어네.
아, 예.
오.
오, 데미무어. 어휴.
전태규 선수의 진영은 현재 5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주 전부터, 추석 전부터 이 매치를 위해서 방송 키지도 않고 연습했어요.
네. 그리고
홍소연 선수.
한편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전태규 선수의 뒤에 싸늘한 한기가 불어오는, 눈으로 쳐다보는,
예.
<laughs>
그렇죠.
네, 지면 가만 놔두지 않겠다. 지면 짐 싸라.
예.
어? 이런 와이프의 싸늘한 눈초리를 받으면서 지금 경기에 임하고 있죠.
그럼 만약에 이 경기에서 지면 외도로 받아들이겠다.
아,
뭐 이런
짐 싸라.
<laughs> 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거. 그럼요. <laughs>
<laughs> 아니, 예.
아니면 오빠가 지면 나 처가에 가 있겠다.
아,
아.
신혼인데.
야, 그러면은 굉장히 고통스럽겠네요. 전태규 선수 게임 지면은.
그쵸, 그쵸. 예. 근데 뭐 이렇게 우리끼리 그냥 <laughs> 재미삼아 지어서 한 이야기일 뿐이고,
야, 전태규 선수. 예.
그럼요.
실제로는 뭐 관심도 없을지도 몰라요.
아, 그렇죠. 뭐 이기든 지든 상관 안 할 수도 있는데.
예. 보통 남편 하는 일에, 예, 이렇게 부인들이 관심 없는 경우가 참 많거든.
근데 어떤 그 자극을 위해 전태규 선수에게 어떤 그 압박을 주기 위해 정말 그 가상으로 일부러 옆에 그 서류 갖다 놓고 도장이랑.
예. 아, 일부러.
아, 뭐, 왜 그래?
아, 그럼 제대로 된 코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아유, 아,
예, 그리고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 전태규 선수 결혼하신 아내분이 아프리카도 했었죠.
아, 그래요?
예, 아프리카 그 여자 캠 방송을 또 했었던 분이에요. 물론 지금은 하신지 모르겠는데, 예, 했었던 분이 아프리카에서 만났습니다. 두 분이.
그렇군요.
네. 자, 전태규 선수.
자, 그 뭐 과거에 서지수 선수도 그렇고, 예.
테란들이 잘해요. 또 그 전엔 또 저그가 또 확실히 잘했었고, 김가을, 뭐 이종미, 뭐
좀,
네.
또 저그였었고.
여성 게이머분들이 정말 좋은 남편분들하고 결혼을 잘 하는 것 같아요, 보통. e스포츠. 예.
전태규 아, 예, 잘했죠.
이종미도 결혼 잘했습니까?
아, 그렇죠. 맞아요.
전태규도 그 성격은 정말 그 선머슴 같은데 착해요.
아, 맞아요.
예, 굉장히 착합니다 또.
아, 그럼요.
예.
예, 저런 전태규 같은 스타일이 또 이제 여자들한테 잘하는 타입이지.
네, 맞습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자, 그래서 probe 한 마리 나가는데
와, 근데 저는 홍소연 선수의 APM을 보고 사람의 손인가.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냥 PC방 갔는데 얼굴도 좀 이쁘장한 여자분이 스타원을 하는데 APM 400 정도 나온다. 엄청 나오거든요, 사실.
와.
뭐 이 정도?
예, 서준 선수 그 개인 SNS에 올라온 그 PC방 스타하는 여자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이쁘게 나오시는 사진이 있거든요.
예. 물론 이 시간대에 별로 할 게 없어서 뭐 손가락만 그 막 누르는 거지만 어찌됐든 전태규 선수보다 빠르다는 거.
막 누르고 있는 거지 뭐.
아, 그렇죠. APM 400 나와요, 지금.
예.
<laughs> 여성 게이머가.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성, 남성 상관없거든요. 스타 실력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제 토스는 P고, 기본적으로 Z에서 P까지 막 이렇기 때문에, 예, 약간 빠른 APM을 위해서는 어려움이 좀 있죠. 예, 그건 뭐 감안을 조금 해주긴 해줘야죠. 물론 전태규 선수가 약간 이제 좀 나이도 들고 하다 보니, 예, 그런 거 감안해야겠고요.
앞으로 봤는데 바로 빠집니다, 우선. 자, 지라상교와 관련 전태규 선수.
예, 그래도 반응 좋았어. 예. 마린 3기가 쏘는데도 탁 올라가자마자 또르륵 맞고 바로 내려와가지고 살렸고요.
네.
네, 드럼 한 마리까지 같이 올라가요, 전태규.
이러면 머리는 올라가야죠.
자, 바로 올라가야죠, 홍소연 선수. 아, 홍소연.
올라가야 돼요.
자, 침착하게 우선 마린들 빼는데요, 지금. 자, 루나 더 파이널 올라갈 수 있어요. 한 번 더 올라가서 푸시할 수 있습니다. 아, probe까지.
아,
전태규 안 봐주죠,
예, 예.
방금은 probe를 싹 순간 점사하고 이런 식으로 좀 컨트롤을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네. 자, 드론 한 마리 더 올라오면은 좀 달라져요, 이야기가.
어쨌건 뭐, 예, 뭐 이렇게 이걸로 승부를 보겠다가 아니라 이제 보고 내려온 것도 굉장히 크니까요, 지금.
네. 자, 전태규.
그래도 뭐, 예,
네, 일단 탱크 나왔으니까 뭐 막는 데는 무리가 없는데, 네, 어찌됐든 전태규 선수가 one gate 상태에서 압박 잘해주고 멀티까지도 좀 무난히 가져가고 있죠.
네.
이게 3드래곤만 돼도, 예, 한번 샥 들어가가지고 점사해갖고 탱크 잡아보는 이런 액션 한번 해봄직한데 말이죠.
아, 그래 전태규가 과감한 컨트롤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오, 야, 이 정교한 컨트롤로 하여튼 뭐 이득은 많이 봤어요, 지금 전태규.
아, 입구도 꼼꼼하게 막아놨고요.
네, 뭘 할지 안 보여줘서 왜냐면 그 다크에 대한 부담감은 계속 살아있거든요.
아, 입구 막혀 있으니까요.
예. 뭐 리버일 수도 있는 거고.
네.
엠베를 좀 강요하는 거죠.
야, 지금 전태규나 홍소연 선수나 긴장감이 몇 배가 되는, 저희 보는데도 긴장감 좀 흐르네요. <laughs> 첫 게임.
근데 지금 이제 의도가 이렇게 봤을 때 전태규 선수는 내 연습도 많이 했고 뭐 여성 게이머 그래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한번 세게 멱살 잡고 한번 휘둘러 보자. 휘청휘청 하면 잡아뜨리는 거고 막 요런 정도 생각으로 쑥 이렇게 가봤는데 대응을 잘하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홍소연 선수도 전태규 선수가 초반에 좀 세게 나왔지만 대응을 정말 잘했어요.
네. 자, 말씀드리면서 지금 자, command까지 올라가서 two fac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예. 일단은 다크 드랍까지도 한번. 그러니까 이게 어찌됐든 전태규 선수는 초반 zealot dragoon의 약간의 어떤 푸시 압박 이후에, 그러니까 그 아무래도 이 홍소연 선수를 좀 쥐고 흔들겠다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야,
네.
예.
엠베도 안 짓고?
야, 그냥 two fac이에요 지금 홍소연. 야, 이제 엠베 올라가네요.
이제 짓네요.
two fac하고.
예.
자, 루나 더 파이널.
예, 예. 좀 공격적으로 한번 뭐 해보겠다는 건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건 또 아니고.
뭐 상당히 무난합니다. 뭐 이 정도까지는 좀 무난해 가고 있고, 이후에 이제 다크 견제가 좀 변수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예.
자, 지금
전태규 선수도 사실 좀 꽤나 전략적인 선수라서 뭐 코치 생활도 하고 어찌됐든 선수의 코치까지.
네.
어우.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좀, 뭔가 이렇게 한번 컨트롤 싸움으로 승부를 해봤는데, 좀 이게 경기가 이제 뭐 방송 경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홍소연 선수가 당황해갖고 대응을 못하면은 그냥 전태규 선수는 계속 병력 올려가지고 때려잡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근데 대응을 생각보다 너무 잘하니까, 예, 지금 그 쑥 물러나와 있는 요런 그림인 거거든요, 지금.
자, 다크 드랍 준비하고 있어요.
이게 벌처와 마인에 들키느냐도 살짝 변수가 될 것 같긴 한데, 야, 사태.
아, 나와요. 홍소연 그냥 터렛 치고 나와요 지금.
오.
자, 지금 나오는 타이밍에 다크 올라가고 SCV 다 같이 내려와서 터렛 치을 생각이죠.
와.
홍소연 선수 과감하게 내려옵니다. 네, 스캔이 없다라는 점 지금.
자, 이 셔틀 보여줬을 때 살짝이라도 빼게 만들면 좋은 건데 토스가,
네.
근데 지금은 그냥 빼게 되면은 terran이 무조건 그냥 순수하게 손해만 본 상황이 돼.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지금?
아, 시즈 모드.
와, 지금 거기다가 토스가 빠른 테크를 선택하다 보니까 여기 터렛만 지어지면 결국엔 다크를 쓰지도 못하는 상황인데,
<laughs> 예.
아, 이거 지어집니다 이거는
예,
예, 벙커도 있고, 안 돼,
셔틀 내려올 때.
테크를 빨리 올리게 됐을 때,
자, 마린들.
마인을 너무 가까이 설치하긴 했어요, 지금.
예,
터렛부터 SCV부터 SCV부터 SCV부터. 그렇죠.
아, 천만 다행이죠.
와, 다행이네요. 와, 이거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왜냐하면 다크가 힘을 못 쓰게 되는 상황이면은 게이트웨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 정말 위기였는데,
네.
와.
깔끔하게 막아줬어요, 그래도.
아니, 그래도, 아니, 홍소연 선수가 지금, 예, 가가지고 pylon 그래도 한 3개인가? 예, 부쉈죠.
네, 여기
예.
근데 이거는
앞에.
그런데다가 병력 손해본 거는 별거 없잖아요. 그리고 다크가 본진에 드랍돼갖고 난리가 날 수 있었던 상황 자체를 공격적으로 해갖고 나는 일꾼 피해 전혀 보지 않았고, 뭐 나쁘지 않아요, 테란도.
예. 뭐 근데 어찌됐든 탱크 한 기도 잃기도 했고, 예. 약간 이제 주도권 자체를 토스에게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아, 그렇죠. 지금 셔틀 못 들어가요, 셔틀은.
예. 지금은 어쨌든 그 다크를 보여줬고 이미 수비에 한번 썼기 때문에 이걸로 무리하게 뭔가 들어가서 내가 뭘 해야지라는 생각은 조금 바꿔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근데 빈틈을 찾아봅니다, 전태규 선수. 자, 들어왔어요, 우선.
글쎄요, 예, 뭐 또 여기저기 이제 마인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예,
자, 이거 태웠어야죠. 셔틀 없는 위치인데. 태웠나요? 예.
예. 이러면서 옵저버 나오면 예, 뭐 추가 멀티 가져가고.
네. 아, 괴롭혀주고 있죠, 그래도 이렇게.
태워야지.
자, 전태규의 컨트롤.
예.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마인 유도!
이걸 역대박을 한번! 예.
와.
좋았어요, 방금 전에 전태규.
아, 근데 뭐 probe나 뭐 드론하고는 달라가지고
네.
근데 이게 예.
SCV들은 뭐, 예, 스플래시 데미지에도 엄청 죽어나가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다크로 시간 많이 벌었습니다. 예, 시간 많이 벌면서 예, dragoon 병력 충분히 쌓아놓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홍소연 선수의 저체제의 단점은 업이 느리다는 거라서 이게 길게 바라봤을 때는 테란이 썩 좋을 게 없어요.
아, 한 번 더 내려옵니다, 홍소연도.
예.
알기 때문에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뭐 미리미리 스파이더 마인 좀 심어놓고 그 마인 심어놓은 데를 거점으로 해가지고 딱 한번 엎어지겠다, 자리 잡겠다, 뭐 이런 그림이었는데,
자, 스캔 한 번 남았어요. 마나 한 번.
근데 이거는 막힐 가능성이 높아요.
예, 막히죠 이건. 예,
아, 마나 다 썼는데 이러면은 홍소연 급합니다.
예.
마음이 너무 전진 침착하게 막아주고 있습니다.
예, 예, 다크 때문에라도 막히죠 이거는. 예.
아, 이거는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아, 예.
탱크를 너무 많이 잃어가지고 이제 완전한 protoss는 안정권에.
이거 그럼요. 예.
야, 전태규 연습 많이 했네요.
예, 좀 가뿐하게 멀티 하나 늘려주면서, 예, 병력들 전진시켜놓고 대기시켜놓고.
근데 저는 그 경기가 암울한 상황이 되긴 했습니다. 홍소연 선수가 선택한 전략이 나쁘진 않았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예.
자, 전태규 선수가 좀 이런 말 좀 웃음소리일 수도 있는데 픽스 살부터 더 연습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는 경기력이 결혼하더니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진짜.
이게 홍소연 선수와의 어떤 매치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정말 연습을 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사실은 픽스 때는 전태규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뭐 군 제대 이후이기도 했지만 사실 경기력이 너무 하락 상태였거든요.
<laughs> 예.
근데 저는 경기력이 더 올라갔어요, 지금 보니까.
야.
진짜 무슨 뭐 염보성 정도가 연습을 도와준 건 아닐까.
그럴 수도
예.
예, 예.
있어요.
그리고 그 염보성 선수나 뭐 그 박성균 이런 선수급과 되는 매치를 준비할 정도로 홍소연 선수와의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예.
네. 네.
아니, 홍소연 선수도 꽤 잘하고 있는데, 예, 물론 뭐 전성기 때만큼이다라고까지 얘기하면은 너무 오버겠지만 전태규가 꽤 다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렇지. 이 정도면은 뭐.
예, 상당히 잘하고 있죠.
자, 홍 선수 12시 쪽 그래도 자리 잡고 해보려는 병력이 많이 초라하긴 합니다, 지금.
네, 결국 이제 좀 길게 바라볼 수밖에 없죠. 타이밍을 완전히 놓쳐버렸기 때문에.
네.
예, 하지만 protoss는 트리플 이후에 이제 게이트웨이도 쭉쭉 늘어나고 아비터까지 완전히 그냥, 예, 이거 토스 부대가 됐죠, 결국.
아, 그렇죠. 지금 뭐 아비터도 나오면 아비터에도 또 괴롭힘 당할 준비하고 있어야 되고요, 홍소연은.
네. 지금 탱크가 아까 굉장히 많은 숫자의 탱크를 잃어버려가지고 탱크가 정말 없거든요.
네. 자, 벌써 내려오긴 내려옵니다.
그래도 뭐, 예, 지금은, 예, vulture 계속 활동해가지고 protoss 추가적으로 확장 가져가는데 좀 기웃기웃하고 막 이러면서, 그리고 이제 아낌없이 마인 여기저기 계속 아무데나 막 박아야죠.
네.
예, 아끼지 말고 막 박고, 예, 그리고 이제 멀티, 예, 추가적으로 돌아가면 뭐 미네랄 멀티 한 군데만 돌아가도, 예, terran 할만하니까.
네,
네.
제가 볼 때는 이거 이제부터 쏟아지는 폭발되는 게이트에서 물량으로 어쨌든 전선이 넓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두 곳을 준비해 방어를 해야 되는 테란은 이거는 뚫립니다.
아, 이거는 그쵸.
예.
한번 올라가면은 뚫릴 것 같아요, 지금 전태규 물량.
뚫리든 리콜을 하든 이거, 예, 지금은 다 통할 것 같아요.
네, 뭐 스테이플 해도 되고요. 자, 뭐 거의 맵을 활용을 정말 잘하고 있는 전태규.
뭐 stasis는 테란이 탱크를 진짜 엄청난 숫자를 뽑아가지고 쫙 세워놓고 수비하고 있고, 이럴 때 이제 약이고, 예, 지금처럼 요소요소에다가 소수 탱크 박아놓고 테란이 적은 병력이지만 진영을 이용해서 버틸 때는 리콜이 약이죠, 리콜이.
네. 아, 그렇죠. 뭐 리콜하면은 정신 못 차리죠, 홍 선수.
예.
아, 딱 좋은 타이밍에 캐논.
아, 안전토스 전태규 이럴 때 진짜 나오네요.
예. 지금은 리콜 한 방만 이 본진 쪽으로 이제, 좀 적당하게만 박혀도 테란이 뭐 손해를 엄청나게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비터가 나온 지도 좀 됐기 때문에, 예, 마나를 지금 충분히 쌓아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냥 정면 쪽에 탱크 위에 올려도 돼요, 리콜을.
아, 그래야 그래도 되죠.
아, 그래. 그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전태규 선수가 언제 끝낼까?
아, 예.
예, 순전히 전태규 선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 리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자, 지금 뭐 전태규 선수 아비타, 아, dropship 봤어요.
아, 예, 예.
그래도 가도 돼요.
근데 그냥 대놓고 가도 되죠.
그냥 어차피 이거 봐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지 하다 보면 내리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 병력 위에 떨어뜨리는 게 <laughs> 가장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뭐 본질에 떨어뜨려도 되긴 하겠습니다만.
예, 어디에 떨구든, 예, 홍 선수 압박을 받을 겁니다.
그래도 홍소연 선수의 멋진 또 디펜스 한번 나와줄 수 있을지.
근데 이거 뭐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홍소연 선수의 어떤 실력에 대해서, 근데 이거는 초반 전략의 실패였지, 예, 탱크 조이기였잖아요.
예.
그 전략에서의 어떤 실패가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길게 끌고 가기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전태규 선수가 잘한 거죠.
확실히 공격적인 스타일은 맞는 것 같아요, 홍소연 선수가. 예. 물론 첫 게임밖에 못 봤지만 dropship 또 옵니다. 홍소연 선수 가만히 있진 않아요.
어쨌든 돌파구로 이렇게 dropship을 쓰려는 노력, 예, 괜찮긴 합니다만,
네.
어?
자, 아비터가 과연 언제
자, 병력들 많죠 지금.
Templar까지?
뭘 저렇게까지 갖출까라는 <laughs> 생각도 좀 들긴 하거든요.
자, vulture들이 나옵니다 지금.
예.
자, zealot 근데 먼저 달려가면 탱크 두기는 이거 소용이 없죠.
예, 뭐 high templar까지 뭐 좀 길게 보면 뭐 당연히 이제 준비되면 좋고 한데, 사실 지금은 좀 홍소연 선수에게
네.
예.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닌가.
예.
굳이 그 전에 물량으로도 충분히 뚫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뭐 안전제일 토스 뭐 이런 별명까지 있었던 전태규가 수비 라인을 아주 이제 고강하게 갖추니까 단단하게 이쪽도 단단하게 수비하고 저쪽도 단단하게 뭐 이러니까 좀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하는, 예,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이럴 때는 vulture 탱크 잔뜩 뽑아가지고, 예, 그냥 센터로 다 진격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올라가요, 올라가요. Arbiter.
예, 예.
자, 이걸 리콜인데요 지금.
아, 근데 여기저기 지금 마인을 많이 좀, 아, 요런 데다가.
아, 괴롭죠? 테란이 이런 자리에 내려도. 아,
네, 뭐 시간만 벌어도 되니까 일단 서플 피해를 좀 최소화해야 될 텐데요.
네. 그래서 병력들이 올라오는 시간, 지금 이미 시간을 많이 벌고 있는 거예요, 전태규는.
뭐 이동안에 8시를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네. 아, 홍소연 선수 시집가게 하겠다고 했거든요, 전태규 선수가. 자, 홍소연.
맞긴 맞겠습니다만 토스는 이걸 쏟아부은 이상의,
네.
그럼요.
예, 어떤 수확을 가져가고 있죠.
예, 피해가 막심한 거고, 얘네는 뭐, 예, 뭐, 죽으면 죽는 족족, 생기는 어떤 병력이 이제 손실돼서 생기는 인구수만큼 쭉쭉 그냥 찍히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죠.
아,
예, 테란은, 저만큼 이름만큼의 supply depot를, 새롭게 쫙 만들어줘야 돼서, terran 뭐, 빨간불 들어오거든요. 이런 상황이 되면.
네.
인구수에.
Dropship이 오긴 옵니다만 뭐 사실 one dropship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지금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예, 뭐 워낙 어려운 상황에서 이걸 안 쓰니만 이거라도 써야 되겠지만, 예, 상황이 좀 여의치는 않고요.
네.
어차피 체제 자체가 초반 시작이 길게 본 시작이 아니었어요, terran이.
그래도
예, protoss가 이제 먹을 만큼 먹은 상황에서 이런 예, dropship에다가 병력 좀 넣어가지고 dropship, 예, 동반해서 뭐 이렇게 좀 견제하고 이런 거는 별 소용없습니다.
<laughs> 3 Arbiter.
그러니까 지금 dropship으로 재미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4vulture drop 해가지고 mine 쫙 심고 두두두두 해가지고 일꾼 좀 털고 이런 정도밖에 사실 없잖아요. 근데 지금은 누가 누가 많이 뽑았냐, 누구라고 업그레이드 잘했냐 그래갖고 센터에서 왕창 모아갖고 대박 싸웠을 때 그때 terran이 up에서 토스를 앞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서로 간에 자원 먹고 싸웠으면 그래서 이제 큰 싸움에서 이기고 요렇게 해야지 terran이 이기는 그림으로 가는 건데, 예, 지금 뭐 토스가 업그레이드 조금 뒤처지긴 져 있긴 해도 뭐 큰 차이는 아니고요.
네.
예, 이런 정도면.
맞아요.
예.
이제 나갈 준비하고 있는데 홍 선수 나오자마자 이거는 싸먹을 수 있어요.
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긴 하겠지만, 예, 센터에서 그냥 대놓고 싸우면 또
아, 또 들어와요. 또 리콜.
아, 전태규
아, 예.
괴롭네요. 예. 아, 이거 보는 홍 선수의 남성 팬들이 괴로워할 것 같습니다.
마음 아프죠.
예, 저도 마음 아픈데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vulture 중심으로 이 본진에서는 뭐 막고 있지만 탱크들이 쭉 뒤로 빠진다 싶으면 그럼요.
네.
예, 들어가는 거죠.
아.
길 열렸고 뒤쪽에 또 하이템플러까지 있어서.
올라와요, 홍 선수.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은 나오는 족족 게이트웨이를 8시도 그렇고 잘 늘려놨기 때문에 물량 그냥 막 바꿔주면 토스가 계속 이득 볼 수 있죠.
예, 아. 병력 계속 뽑으면 되거든요.
아니 저기 지금 좀 우왕좌왕하고 있는 거네. 예. 예, 센터에다가 랠리 잡아놓고 쭉쭉 나갔어야 되는데 여기에 몰려 있었던 친구들 때문에 얘들이, 예, 못 가고 있었던 거네요.
네, 전태규 선수.
그러니까 일부 게이트웨이에서 일부는 센터에 지금 랠리 잡혀있고 일부는 저 앞마당 쪽 그에서 나가는 입구 그쪽에 랠리 잡혀있는 거예요 지금.
자, 나오긴 나옵니다, 홍 선수. 02업된 병력으로 나오는데 병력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지금, 홍소연.
근데 어쨌건, 예, 이병력으로 뭔가를 해줘야지.
예.
근데 옵저버로 다 보고 있습니다.
그냥 대치한 상태에서 추가 멀티 먹겠다 이런 생각은 좀,
근데 상황 자체가 이거 아비터에 완전히 대응할 수 없는 체제라서 아까 뭐 vessel 보이긴 했습니다만 vessel이 그 뭐 충분히 몇 기 정도 또 mana가 충전 쌓여있는 상태도 아니고 이건 뭐 그냥
네, 그렇죠. 아, vessel 한 개 있습니다. 아, 가요.
네, stasis field까지.
Stasis field 쓰면서 가도 돼요, 이거는.
아이고,
아유, EMP는 아예 못 썼고, 예.
아, 리콜해도 되고요. 예, 아, 스톱 마쿨이네요, 그냥.
이거는 대승이죠, 토스가.
예, 그냥 올라가요. 그냥 올라가, 전태규 지금.
아니 좀 전에 그냥 센터에 자리 잡고 넓게 펼쳤으면은 오히려, 예, protoss, 아,
아. 아, 댄스 까주네요, 전태규가. <laughs> 홍소연 선수에게 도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27세, 그 여성 게이머 후배에게, 저런 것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예,
예. 아, 그래서 좀 더 자극해주는 것 같아요. 너가 좀 더 잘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예,
근데 이러다가 왠지 홍소연 선수도 유리한 경기에서 이런 플레이 보여줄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냥 어택당이네요.
예, 올라갑니다, 지금. 질럿과 드라운드.
자, 한시 멀티 뭐 의미 없죠.
GG가
GG, 예.
치즈.
나오네요.
아유, 가차 없는데요?
네, 어우,
야,
예, 전태규 가차 없어요.
경기.
살벌합니다. 네.
<laughs> 아, 홍소연 선수도 근데 뭐 못한 플레이는 아니었습니다.
예.
말씀드렸다시피 뭐 초반에 어떤 실패죠. 그게 이제 실패로 돌아가면서 주도권을 내줬고, 네, 다크에 좀 휘둘리고.
네.
그러니까 이 처음부터 차라리 약간 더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해가지고 좀 모은 다음에 업그레이드 잘하고 어떤 한타 승부 뭐 이런 쪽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예, 뭐 기본적으로 실력은 아주 뛰어난 여성 게이머예요.
자, 맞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 0이지만, 예, 홍소연 선수의 뭐 다음 경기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뭐 아까도 그 보셨던 영상인데 그 에나이트가 그 소닉TV에게 보낸 영상 한편 보고 다시 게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나이트가 다시 돌아갑니다. 짜잔. 언니가 딱 화장실 와가지고 딱 했던 말이 어땠죠? 소닉이 너무 입만.